요즘 아침 저녁엔 가을이지만 한낮에는 늦더위가 이어졌는데요. 내일부터는 이 늦더위도 주춤합니다. 내일 서울 낮 기온이 26도로 예년 이맘때 기온 보이겠고요. 주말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한낮에도 선선하겠습니다. 현재 전국에서 쾌청한 하늘 드러나 있습니다. 내일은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겠는데요. 따라서 전국이 맑다가 점차 구름 양이 많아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중부지방은 오늘보다 1도에서 3도가량 높겠습니다. 서울이 18도, 원주가 15도가 예상되고요. 남부지방도 선선하게 시작하겠습니다. 전주 16도, 대구도 16도를 보이겠습니다. 중부지방 낮 기온은 오늘보다 2도에서 3도가량 낮아집니다. 서울이 26도, 원주도 26도에 머물겠고요. 남부지방도 늦더위가 사라지긴 하겠지만 영남지방은 다소 덥겠습니다. 주말에 전국에 비가 내린 뒤 가을색은 더욱더 짙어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